トリックアートってんだけどな。けどよ、だからっててめえに何ができる。自分の目しか頼ることはできないだろうが。
확실히 당신을 맞출 순 없겠지만
ああ？何がしてんだ。
제 텔레포트는 이동하는 물체가 그곳에 있던 물체를 밀어내고 전이하죠. 보시다시피 유리로 철근 콘크리트 기둥을 절단할 수도 있어요. 이게 최후 통첩입니다. 무기를 버리고 투항하세요. 거부하면 안전은 보장할 수 없어요.
証拠笑わせんな。追い詰められてんのはてめえだろ。
가능하면 하고 싶지 않았지만 그렇게 말씀하시니 별 수 없죠. 각오하세요. 당신의 그 잘난 눈속임죄로 완벽하게 깔아뭉개 드릴 테니.
何やってんだよ。
빌딩을 지탱하는 기둥이 전부 절단되면 어떻게 될지 당신도 아시겠죠?
まさかビルごと。むちゃくちゃだ。